속보 전해드리겠습니다. 비통한 심정입니다. 이해찬 전 국무총리가 조금 전에 별세했다는 뉴스가 전해졌습니다. 호치민에서 조금 전에 별세했다는 소식인데 정말로 황망한 마음 모든 국민들이 가지고 있으실 텐데요. 그리고 대한민국 민주주의, 민주화 운동의 상징인 큰 별이 지셨다, 이렇게 애도하는 마음으로 잠시 인터뷰하겠습니다. 소나무당 송영길 대표 전화 연결하겠습니다. 송 대표님,
네, 안녕하십니까?
큰 별이 졌습니다. 너무나 안타까운데요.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그렇습니다. 저는 그 치료시설이 좀 불충분해서 한국으로 옮기셔서 잘 좀 치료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희망을 가졌는데 이렇게 소식을 들으니까 황망하기 이를 데가 없습니다. 마지막까지 또 민주평통 상임 부의장을 맡으셔서 정말 민주주의와 통일을 위해서 민족의 화해를 위해서 헌신하시다가 이렇게 황망하게 가시니까 너무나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자, 한국 현대정치사에서 이해찬 전 총리가 가지고 있는 위치, 의미가 어떠신지 좀 설명을 해 주시지요.
70년대, 80년대의 살아있는 민주주의 운동의 그런 상징이었고 또한 문익환 목사님과 함께 통일을 위해서 또 민통련 여러 가지 활동을 해오시다가 김대중 대통령님과 결합을 해서 소위 그때 당시 비판적 지지 논란이 있었습니다만 김대중 대통령님의 핵심 참모가 되어서 평화적 정권 교체의 정말 그 제갈공명 같은 역할을 해오셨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후에 또 노무현 대통령을 지켜내고 그 후에 문재인, 이재명 대통령에 이르기까지 일관되게 민주당의 정통의 흐름을 중심을 잡아오신 큰 어른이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특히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되기 이전에 여러 우여곡절, 매우 중요한 상황에서 이해찬 전 총리가 이제 중심을 잡아주고 이재명 대통령을 지켜주는 이런 역할을 하셨지 않습니까? 이재명 대통령이 소위 말하는 민주화 운동의 정통성이 있다 없다 할 때도 결국 그 상징이었던 이해찬 총리가 이재명 대통령의 든든한 후견인이 됐던 그런 점은 어떻게 지금 평가하십니까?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아시다시피 제가 당대표 시절에 그 이낙연 그 후보님과 또 이재명 후보님 간의 그 마지막 결선 투표 논란이 됐을 때 제가 그 이해찬 총리님께 전화를 드려서 상세한 그 과정을 물어봤습니다. 아시다시피 우리 민주당의 선거 때 직전에 당헌 당규를 고치면 여러 가지 위인설관이다 이런 논란이 있기 때문에 1년 전에 투명하게 선거 룰을 이렇게 특별 당규로 만들었거든요. 그때 이해찬 당대표가 계실 때 특별 당규를 만들어서 경선 과정의 중간에 후보를 사퇴하신 분이 있는 경우 그분이 얻은 득표수는 무효로 처리한다 이렇게 분명히 돼 있었습니다. 근데 이 해석과 관련돼서 아시다시피 그때 결선 투표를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즉 정세균, 김두관 후보님이 얻은 득표를 유효 투표로 계산할 거냐 말 거냐 큰 논란이 있었습니다. 그랬을 때 제가 이해찬 총리님한테 전화로 여쭤보니까 그때 이낙연 측의 의견도 다 드려서 이거를 다 정리한 것이다 해서 제가 판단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고요. 매번 어려울 때마다 저에게도 힘을 실어주셨고 마지막에 아시다시피 이재명 후보가 아주 어려운 사면 초과에 빠져 있을 때도 흔들리지 않고 꿋꿋하게 멘토 역할을 해주셔서 오늘의 이재명 정권 탄생에 큰 버팀목 역할을 해줬다고 생각합니다.
자, 민주평통 수석 부의장으로 이제 공무 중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베트남에 가서 이제 아시아 민주평통 회의를 이제 진행하기 위해서 갔는데, 어쨌든 이재명 대통령 국정 운영에 이제 동반자로서 저렇게 활동하시다가 또 갑자기 이제 별세를 하시게 돼서 훨씬 더 마음이 무겁다.
네.
정말로 이재명 정부를 하늘에 가서도 꼭 지켜주실 분이다. 이러면서 이제 많은 분들이 <clears throat>
네.
이제
그러실 거로 보여집니다. 예.
하여튼
또 이해찬 총리님의 그러한 그 남겨놓은 유산들은 길이길이 빛나게 역사 속에 기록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희들이 이제 남아있는 우리가 어떻게 잘 정리해서 이해찬 총리가 만들어 놓은 그 이제 정치사적 업적을 잘 마무리 정리하고 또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 훨씬 더 노력해야 되겠다는 다짐의 계기로 삼으면서 이해찬 전 총리의 영면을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송영길 대표님께서도 하여튼 이렇게 전화 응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도 사찰에 와 있는데 또 그 이해찬 총리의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